오케이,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어, 지티입니다. 트랙사스에서 어, 포드사하고 조인해가지고 나온 지티예요. 바디도 이쁘고 전체적으로 아주 사운드까지 다 해서 멋지게 예, 준비를 했습니다. 뒤쪽도 아주 이쁘죠. 그렇죠? 자, 이도 약간 가공을 했어요. 뭐 빠지지 않게끔 음, 잠깐 장치, 고정 장치도 했고요. 그 안에 내용물은 전체적으로 다 끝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음, 잘 가니까 한번 주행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운드 킬 때는요, 어, 전원 넣고요. 이 사운드가 그냥 사운드가 아니에요. 이게 이에스에스라는 이에스에스 온이라는 사운드인데, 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사운드 한번 소리 들어볼까요? 잠깐만요. 여기 전원 켜고, 전원 켠 상태에서 살짝 누르면 바로 소리가, 어, 자, 준비, 소리가, 그 다음에 당기면 소리가 달라져요. 소리 보세요. 서보도, 서보도 지금, 어, 자이로 시스템이 있어요. 보세요. 자, 불 한번 꺼주시고요. 자, 한번 달려볼게요. 달리기보다 드리프트 같은 거. 달려볼게요. 자, 시작했다 다시 시작하면은 한 오 초 정도 있으면 멈춰요. 왜냐면 계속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어, 뒤에서 불이 나는 것 같다.
와, 멋있다, 멋있다. 또 땡겨보세요. 살짝, 살짝. 땡기세요. 자유 시스템. 오케이. 자, 이제 안에 내부 좀 볼게요. 오케이. 한 오 초 정도 지나면, 오 초와 삼 초 정도 지나면 꺼지는 것 같습니다. 야, 여러분 사운드부터 해가지고 기가 막힌데, 여러분들. 자, 좀 깨니, <laughs> 불 좀 켜니까 좀 깨네요. <laughs> 예, 그래도 예, 아름답게 가주시고요. 자, 이제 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진짜로 바닥에, 바닥에서 아주 그냥 깔끔하게 나온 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보시고 바디핀도 살짝 떼어주시면요. 음, 자, 바디핀 살짝 떼고, 이거 뜨면은 독립적으로 깨끗해. 전선이 없어요. 전선이, 전선이 하나 없기 때문에 쫙 이렇게 다 했습니다. 전선 없이 동전을 썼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를 일단 끼면은 꺼져요. 아주 편하게 해놨어. 스위치가 똑 보세요. 뿅, 뿅, 보세요. 다시 뿅, 뿅. 스위치 켜놓고 아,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자, 바디를 씌운 상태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내용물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먼저 히트 싱크 달아가지고 시원해요. 모터 만져볼까요? 오, 열도 하나 없네요. 열도 하나도 안 나요. 이쪽 부분에 하나 더 넣었으면 좋겠네요. 이게 더 이쁘네요. 자, 그리고 라디오 박스 안에다가 음, Y자 연결해가지고 사운드 넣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어, 딘스라면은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딘스 연장잭만 쓰면 바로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쇼크도 굉장히 잘 먹고, 쇼크도 잘 먹으니까 이렇게 드리프팅 할 수도 있고요. 어, 아주 좋은 그런 자세가 잡히는 거죠. 자, 그리고 사운드는 이쪽 뒤쪽에 이렇게 보시고요. 어, 사운드 전선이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회원님께서 어, 사운드부터 차에 대해서 굉장히 어, 회원님께서 음, 저한테 권한을 좀 많이 주셔가지고 여러가지 이 내용까지 조, 동영상까지 찍도록 어, 허락을 맡아서 찍었고요. 자, 타이어가 이렇게 좀 깔끔하지 못할 경우 타이어 깔끔하게 하는 방법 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물티슈 있습니다. 물티슈. 자, 물티슈는 뭐 써도 괜찮고요. 뭐 썼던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잡고, 음, 지티 세븐 있습니다. 지티 세븐. 자, 지티 세븐. 자, 지티 세븐이 있고요. 자, 자, 뒤로 오세요. 자, 뒤로 오고 지 세븐 있다면, 음, 바디가 깨끗해지니까, 자, 바디는 살짝 이렇게 빼주고, 빼나요?
화면이 조금 뿌옇게 나와요.
한번 멈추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자, 얘를 당겨줍니다. 어우, 어우, 소리 너무 크네 계속. 자, 일단 사운드만 빼면은 이거 빼면 돼요. 자, 일부러 일일이 닦기 어렵죠. 일일이 닦기. 일일이 닦기 어렵기 때문에, 아, 그리고 화면이 깨끗해야지 잘 나와요. 이 더럽잖아요. 근데 얘를 살짝 지 세븐 좀 뿌리주고 난 다음에 얘를 잡고 얘를 여기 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에 닦습니다. 얘를 먼저 이게 차동으로 움직이니까, 그렇죠? 차동으로 움직이니까, 자, 켜고 얘 같은 움직이잖아요. 근데 잡으면 차동이에요. 그래서 어 드리프트네? 아, 아니죠. 드리프트 아니죠. 자, 잡고 이렇게 이렇게 닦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닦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그러면 잡고 닦고, 자, 닦아야 깨끗해졌죠? 이쪽도 이쪽도 다시. 자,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 닦아주면 깨끗하겠습니다. 잡고 잡고 하면 됩니다. 닦고, 자, 이쪽 마지막까지 닦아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얘는 좀 더 기름을, 기름 좀 원하네요. 기름을 윤활유를 좀 원합니다. 역시, 자, 이렇게 해서 어, 제품에 대해서 약간 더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도 여러분 다 있으니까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님은 이제 보관을 하던 이제 아니면 차를 부리던 깔끔하게 주행할 수 있게끔, 음, 준비, 준비할 수 있게끔 제가 다 가르쳐 드렸고요. 가르쳐 드렸고요. 아무래도 이제 차가 고우다 보니까 바깥에서 볼 때는 먼지 없는 곳에서 한번 굴리기 바랍니다. 이제 얘는 너무, 너무 깨끗해가지고 솔직히, 음, 뭐랄까, 음, 너무 깨끗하니까 바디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너무 깨끗해요. 딱딱 들어맞죠? 음, 좋아요. 자, 이제 출고시키도록 할게요. 사운드부터 해가지고 다 했어요, 우리 형님. 자, 이렇게 제품 나온 겁니다. 맨 마지막 또 우리 조명 한번 꺼주세요. 자, 전원 먼저 한장 켜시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엘이디 작업해서 이게 출고시켰고, 우리 형님께서 재밌게 주행할 수 있게끔 제가 세팅 다 해둔 거 동영상 다 찍었습니다. 어휴, 구 분이나 됐나요? 십 분 동영상이겠네. 오케이. 이게 다 찍은 거니까 여러분들, 음, 자, 멋있게 그 다음에 멋진 차 자신있게 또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가지 나오는 제품은 이게 지금 십 탄이군요. 구 탄부터 십 탄까지는 오직 지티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우리 구매하신 회원님 감사드립니다. 자, 저도 성심성의껏 만들었으니까요. 재밌게 주행하시고 안전한 주행하시고요. 오케이. 어, 뿌였네요, 여러분들. 아, 이게 밝아, 밝아서 그런구나. 이렇게 멋진 주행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알씨라이프고요. 알씨라이프 많이 애용하시고요. 엄지손가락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조종기와 함께 자이로 시스템의 조종기와 함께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트랙사스 지티, 포드 지티였습니다. 오케이, 감사했습니다. 동영상 한 번씩 보신 분 엄지손가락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옙.